압박이 심해지는 환경 규제에 발맞춰 기업들은 저마다의 방법으로 규제를 준수하려 하지만 환경 전문가가 있지 않은 이상 그 방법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기업들을 위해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환경 규제에 발맞춰 비즈니스를 펼칠 수 있는 방법을 컨설팅하는 기업을 만나러 왔습니다.
저희 기업은 폐기물 처리업 인허가 컨설팅 업체입니다.
삼백 개 이상의 폐기물 사업장 인허가 업무를 담당해온 바 있는 이들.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와 경험을 토대로 이들은 초기 재활용업체 운영 컨설팅과 인허가 업무 대행을 하고 있다.
대기 오염물질이 상대적으로 적게 배출되고 산불 위험도 줄일 수 있는 목재 펠릿 난방기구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특히 일선 시군에선 보조금까지 지급하며 보급에 힘쓰고 있는데요. 하지만 연료인 펠릿을 구하기가 쉽지도 않고 가격 부담까지 커서 난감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년 전 정부와 자치단체 지원을 받아 마련한 목재 펠릿 보일러입니다. 산불 위험도 줄이고 친환경적이라는 말에 선뜻 설치했지만 지금은 애물단지가 돼버렸습니다. 지역에서는 연료인 펠릿을 구하기 어렵고 인터넷 판매 가격은 비싸기 때문입니다. 이 주택의 경우 겨울철 하루 평균 이십 킬로그램짜리 펠릿을 한 포대 반 정도 사용합니다. 겨울을 나려면 인터넷 판매가 기준 한 포대에 만 삼천 원 정도인 펠릿이 이백 포대 정도 필요합니다. 난방 비용이 이백만 원이 넘습니다. 정부와 자치단체는 이런 펠릿 보일러 등을 보급하면서 통상 전체 비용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문제는 연료인 펠릿 품귀 현상이 해마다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자체 생산시설을 운영하는 고성군 등 일부 시군에서는 저렴하게 펠릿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설이 없는 지역은 더 많은 비용을 들여 어렵게 펠릿을 구해야 합니다. 강원도에 보급된 펠릿 보일러는 이천사백여 대에 이르고 펠릿 난로는 삼백 개가 넘습니다.
이렇게나 추운데 난방 어려운 곳들이 많아서 걱정입니다. 특히 도시가스가 없는 농촌에서는 목재 가공할 때 나오는 이 펠릿이라는 걸로 난방하는 집이 많은데요. 친환경이라고 해서 드렸더니 정작 이 펠릿 값이 급등했습니다. 김태형 기자입니다.
펠릿 보일러는 나무를 때는 화목 보일러보다 불씨가 덜 튀어 화재 위험이 낮고 친환경적이라 지자체들이 교체 비용을 일부 지원했습니다. 지난해 기준 전국에 설치된 주택용 목재 펠릿 보일러는 이만 육천 대가 넘습니다. 기름값이 오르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가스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면서 대체 연료로서 펠릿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기후위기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는 온실가스 배출.
이를 줄이기 위해 석탄 화력을 감축해야 한다는 건 전 세계적 공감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Greenhouse gas emissions keep growing. Global temperatures keep rising. We are on a highway to climate hell with our foot still on the accelerator.
한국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석탄 발전을 줄인다는 건 석탄을 대신할 다른 에너지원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특이하게 산림자원, 즉 나무도 포함됩니다. 나무를 목재 펠릿으로 만들어 발전소에서 석탄 대신 태우는 겁니다. 바이오매스는 식물이나 미생물 등 유기물을 활용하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목재 펠릿은 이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한국도 비슷한 논리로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미이용, 즉 가구나 합판, 종이 생산 등에 사용하지 못하는 나무를 연료로 쓴다는 겁니다. 충북 진천, 목재 펠릿 생산업체 A사가 운영하는 공장입니다. 공장 내부에는 통나무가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이 업체가 경남 고성에서 운영하고 있는 아시아에서 가장 크다는 목재 펠릿 공장. 이 나무들은 컨베이어 벨트에 실려 공장 내부로 들어갑니다. 나무 잔가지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이 회사 홈페이지에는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를 활용해 숲을 건강하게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통나무가 쌓여있는 충북 진천의 산지. 공장에 원목을 내려놓은 트럭은 이 산에서 다시 원목을 가득 싣고 어디론가 출발했습니다. 트럭을 쫓아가 보니 A사 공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결국 이 목재 펠릿이라는 연료는 더 이상 쓸모가 없는 나무의 부산물을 활용하는 게 아니라 원목도 함께 활용되는 연료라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무의 부산물 혹은 잔가지만으로는 고품질의 목재 펠릿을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목재 펠릿에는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가 오십사 퍼센트 사용됐습니다. 그런데 원목도 사십일 퍼센트 사용됐습니다. 아이피씨씨는 국가별 탄소 배출량 산정의 가이드라인을 제공하는 국제기구입니다. 그런데 아이피씨씨가 이 산림에너지의 탄소를 산정하는 방식은 석탄과는 전혀 다릅니다. 석탄과 달리 나무는 태울 때가 아니라 벌목될 때 탄소 배출량이 산정됩니다. 아이피씨씨는 이 경우에는 탄소 배출량이 없다고, 즉 영이라고 산정합니다.
이미 벌목이 될 때 탄소 배출이 산정됐기 때문에 한 번 더 산정하면 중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이피씨씨의 이 같은 탄소 산정 방침은 국가들이 손쉽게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작용했습니다. 한국 정부 역시 이 바이오매스 사용 확대를 위해 여러 정책 지원을 해왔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십 년간 산림청은 산림 바이오매스 확충 사업으로 약 천사백육십억의 예산을 썼습니다. 산업부에서 책정하는 신재생에너지 가중치는 발전사들이 산림에너지를 더 이용하도록 이끕니다. 대형 발전사들은 석탄이 아닌 신재생에너지를 일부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때 신재생에너지를 공급했다는 인증서를 받아 이를 증명하는데 에너지원마다 가중치가 다릅니다. 가중치가 높으면 신재생에너지를 더 많이 공급한 것으로 계산됩니다. 목재 펠릿은 영 점 오의 가중치를, 미이용 산림 바이오매스는 최대 이 점 영의 가중치를 받습니다. 신재생에너지를 의무 공급해야 하는 발전사들은 가중치가 높은 에너지원을 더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목재 바이오매스에 대한 신재생에너지 가중치가 처음 도입된 건 이천십이 년. 그 이후로 국내 목재 펠릿 생산량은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습니다. 이천구 년과 비교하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약 칠십칠 배, 수입되는 양까지 계산하면 백팔십육 배나 늘어났습니다. 산업부 역시 아이피씨씨 가이드라인에서 바이오매스를 태울 때 나오는 탄소는 국가별 총 탄소 배출량에 집계하지 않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맨 마지막에 재활용이 안 되는 것들만 이제 연료용으로 쓴다. 이 원칙을 앞으로도 계속 어, 실현될 수 있게 하겠다고 계속 이야기는 하고 있어요.
현실의 산림 바이오매스가 재생에너지 취지에 맞는지, 석탄을 덜 태우기 위해 나무를 더 많이 태운다는 것이 과연 우리가 말하는 지속 가능성에 부합하는지 한국 사회도 고민이 필요합니다.
커피 한 잔을 내릴 때 사용되는 원두는 단 영 점 이 퍼센트라고 합니다. 나머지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커피 찌꺼기 혹은 커피박이라는 이름으로 버려지면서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커피 공화국으로 불리는 우리나라 커피 시장. 높은 커피의 수요만큼이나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의 양은 상상 이상인데요.
커피 찌꺼기 같은 경우는 커피 찌꺼기를 수거한 다음에 이, 삼 일 지나버리면 곰팡이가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삼 일 내로 건조 작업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상태의 커피 찌꺼기로 만들기 위해서는 건조 과정이 필수.
나무 껍질보다 발열량이 두 배 이상 높다는 커피박.
커피 찌꺼기를 적당한 크기의 덩어리로 뭉치게 되면 커피 숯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커피 찌꺼기 속의 섬유소와 양분 그리고 전분이 가연성 소재이기 때문에 숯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커피박으로 만든 만큼 유해 성분은 적고 가연성이 좋아 다양한 연료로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커피 찌꺼기를 바이오 연료로 활용하는 방법까지 찾아내 화력발전소 등에 공급하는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같은 커피 찌꺼기를 태웠을 때의 발열량은 일반 목재 펠릿의 일 점 오 배에 달합니다.